이렇게 하면 이제 오십오 렙 스킬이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이걸로 반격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 안 돼요. 딱 둘. 좋죠. 아주 훌륭합니다. 재밌습니다. 게임이 맛있어요. 넷, 다섯. 아, 점화 때문에 넘어간다 이거. 어, 딱 안 넘어갔죠. 대박인데 완전히. 미쳤습니다. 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번개의 소용돌이 육십 레벨 영상입니다. 일단 활용한 캐릭은 발락을 썼고요. 제가 좀 스펙이 많이 올라가서 그런지 좀 쉬웠습니다. 이게 발락 때문에 쉬운 건지 아니면 제가 오십오 렙 스킬 배우면서 세진 건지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발락이 있어서 매우 편했어요. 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킬이 든 거는 이렇게 휠하면 옆에 고정피해주는 거 찍었고, 그리고 여기 어, 이게 오십오 렙 스킬이죠. 굉장히 좋은 스킬. 이 맵의 카운터 스킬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광역힐인데 사실 이거는 없어도 됐을 것 같고, 또 이게 딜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넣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다른 캐릭은 대충 얘는 누더기 입었고, 얘는 뭐 장비 적당히 입었고, 얘도 어, 적당히 잘 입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니콜라스를 움직여서 힐 주고 버프를 줄게요.
보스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그 다음에 얘부터 움직여서 이렇게 각성기를 넣겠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이 세상의 먹구름을 걷어내리.
사실 각성기는 아니고 오십오 렙 스킬인데 또 예쁘네요, 역시. 이제 들어갑니다. 얘는 여기서 스킬 써서 잡아주시고,
예서야!
임무 지점은 어디지?
얘는 여기 써줄게요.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그리고 여기서 얘는 이렇게 딜해주세요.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그 다음에 벨레 전진. 이렇게 하면 얘는 와서 거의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응, 넌 죽었어. 응, 죽었어. 살짝 살았네요, 아쉽게. 스펙이 약간 모자랐죠.
유령의 수녀를
보스는 준비됐나?
디버프가 걸리긴 했는데 일단은 뭐 스킬을 쓰면서 이동할 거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이봐! 뒤로 물러서!
뒤로 막타 치시고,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발락은 힐을 넣어줄게요. 여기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디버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파킹.
두렵지 않다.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얘는 쓰기가 자리가 애매하네요. 좀 잘못 둔 것 같은데 어차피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턴이 남기 때문에 매우. 얘는 여기서 줄게요.
너무 느리잖아?
회피 됐고, 얘는 지금 발락에 전무가 있기 때문에 바로 해제가 돼요.
임무 지점은 어디지? 역한 드래곤의 분노!
이럴 수 있고 자리 잡을게요.
위기는 서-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고.
얘가 지금 그리고 바닥을 밟아야 될 것 같은데 크게 상관없죠.
전진하라. 여기가 끝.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그리고 발락은 여기서 힐을 줘서 얘를 잡을게요.
영원히 잠들어라.
힐 주면 딜까지 뻥. 재밌습니다. 되게 운영하는 게 약간 좀 복잡하긴 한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리 잡을 거예요.
보스는 준비됐나?
얘는 일로 가죠. 크로스 위치 여기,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발락은 뒤에서 따라가고 벨렛도 준비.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여기서 보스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턴에 어, 클라리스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주시고,
예서야!
어, 크리터 좋죠. 그리고 얘는 가서 한번 빼죠. 그냥 처음부터. 어차피 한번 쿨이 올 것 같아서
찾겠다.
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는 후위,
유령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고.
얘는 여기서 힐을 넣죠.
불멸은 없어.
그리고 얘는 여기서
마땅히 해야 할 일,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힐을 넣으면 이게 딜이 되거든요. 힐 넣어서 딜을 하면 됩니다.
내가 널 위로해주지.
그래서 뻥. 크게 많이 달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짭짤하다 할 수 있겠죠. 분광 맞았고 반격을 못하죠. 그래서 섞기 귀찮아졌는데 일단 이번에 다 같이 맞을 거거든요, 이거를.
두렵지 않다.
그래서 좀 발락의 스킬을 써서 같이 맞을게요. 아, 너무 세게 때린 것 같은데 이거?
여기가 끝이 아니다.
일단 딜 컷하고요. 여기서 발락을 이용해서 맞겠습니다.
내 검을 가져!
다 모여주세요.
보스는 준비됐나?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여기서 이제
유령의 수녀를 찾는 신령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이걸 써야죠. 하면 이제 오십오 렙 스킬이죠. 이걸로 반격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 안 돼요. 딱 둘. 좋죠. 아주 훌륭합니다. 재밌습니다. 게임이 맛있어요. 넷, 다섯. 아, 저맛 때문에 넘어간다 이거. 어, 딱 안 넘어갔죠. 대박인데 완전히. 미쳤습니다. 자, 이제 그냥 버스트 하면 되죠. 얘로 가서 딜을 넣어주시고 쓰러져. 이제 풀딜 들어갑니다. 다 모여서 딜해야겠죠? 애들 지금 딜하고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임무 지점은 어디지?
얘도 딜해야 되죠. 여기 피도 채우고 딜.
지옥한 드래곤의 분노!
그래서 약간의 딜 부족한 현상을 발락으로 메꿀 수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
마땅히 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네, 여기서 딜을 할게요. 힐하면서.
이 세상의 먹구름을 걷어내.
이거 진짜 재밌어요. 운영이 재밌고 꽤 짭짤한 딜이 누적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버프 돌렸고 하필 얘한테 안 들어갔네. 점화도 좋고 꾸준히 딜 박히고 있죠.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자, 이번에는 이제 어, 호의로 잘 시켜야 되는데
두렵지 않다.
보스는 준비됐나?
일단 클라리스 일로 보낼 거고,
비서야! 이봐! 뒤로 물러서!
그리고 버프 없죠. 얘는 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그리고 버프가 오네요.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힐 줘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영원히 잠들어라.
딜 넣고 한 천 들어가요 이거. 근데 이것도 지금 몇 턴 거의 들어가니까 이 누적량이 상당합니다. 얘는 그냥 대기 누를게요. 어차피 여기서 클라리스를 때릴 것이다.
가장 강력한 한방!
피가 적기 때문에. 그렇죠? 절대 안 죽고. 이 정도면 탱이 없어도 버틸 딜인 것 같은데. 자, 이번 턴에 또 오십 퍼센트 밑으로 가면 끝나겠죠.
임무 지점은 어디지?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지크는 또 떨어져 있는데 상관없어요. 그리고 각성기 써서 버프를 바꿔줍니다.
잠자는 사자는 이미 깨어났다.
사실상 여기서 못 잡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번 턴에는 또 브레스를 봐야 돼요.
보스는 준비됐나?
질문엔 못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딜을 얘를 해줄게요.
내가 널 위로해주지.
그 다음 딜 동시에 넣어주고
임무 지점은 어디지?
여기서 딜할게요. 지금 발락이 스택이 없어서 버프가 안, 안 감기고 있거든요. 다 버프가 없을 거예요. 약간 이건 좀 불편한 점인 것 같은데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저기 힐 넣고 발락이 버프를 회복하려면 대기를 눌러야 되는데 차마 그러고 싶지 않네요. 둘 다 만피니까 발락을 때렸죠. 자, 이번에 또 그 시간이 왔는데 이번엔 또 이게 딱 맞, 맞춰왔죠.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그래서 가겠습니다.
보스는 준비됐나?
너무 재밌어요 이게. 저는 갑니다. 또 모여주세요. 가운데 가주시고요. 와, 죽을 뻔했다. 얘는 여기서 들어가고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회복할 거고,
내 검을 가져와!
얘도 사실 딜해도 될 것 같은데 딜하죠 그냥. 좀 아쉬운 게 발락이 지금 버프가 없다는 게 좀 아쉽죠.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
지금 죽을 것 같아서 안 칠 거고, 얘는 하는 게 거의 없네요. 그냥 버프 셔틀인 것 같아요. 이제 갑시다.
유령의 소녀를 찾는 건가?
Let's go.
신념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또 반격딜로 보막을 깔 겁니다. 이번에 또, 아, 이게 감기네 같이. 이건 좋네요 확실히. 그쵸? 응, 다 찰 거야 피. 안녕 만피야. 응, 죽어. 응, 바로 만피. 어쨌든 이런 식으로 광역기 패턴에 그냥 아예 씹어버렸고 점화딜까지 엄청나게 들어갔죠. 여기서 못 깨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얘는 여기서 버프를 줄까요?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두렵지 않다.
이쪽에 서서 그냥 버프 줍시다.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
이렇게. 이렇게 딜.
위기는 속내를
아, 괜히 이렇게 했다. 이번 턴에 시드 깔 수 있는데 그래도 뭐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다.
어차피 딜이 남아 돌기 때문에 지금. 얘도 치면 바로 넘어가죠 지금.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좀 바꾸자 이거. 더 좋은 방법이 있네요.
두렵지 않다.
얘로 가서 먼저 딜할게요. 자일 먼저 하고 발락 기술로
워큰 드래곤의 분노!
얘도 가서
위기는 속내를 들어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여기서 칠 거가 있다. 다시 거리가 안 되네요 어차피. 그냥 바로 잡죠.
유령의 숲
두렵지 않다.
넘어갑니다. 따잇 넘어가고. 사실 뭐 여기서 딜이 모자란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죠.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
여기서는 얘도 딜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발락도 지금 딜을 해줄게요. 아, 일단 그냥 힐하면서 여기서 힐하면서
영원히 잠들어라.
이걸로 딜 넣을게요. 딱 재밌습니다.
실전을 통해 배우는 거지.
맛있어요 캐릭이. 버프 넣고 아마 이번 턴에 정리가 될 거고 다음 턴까지 시간이 남죠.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이게 오십오 렙 열리면서 좀 강해진 것도 있고 발락이 또 활약한 것도 있죠. 그래서 사실 발락이 얼마나 활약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재밌게 깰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둠 빼고는 모든 소용돌이를 완료했네요. 육십까지. 얘네 이쪽에 쓸까? 이쪽에 쓰죠. 그냥 이렇게 하고
임무 지점은 어디지?
얘를 여기 대기 누르고요.
질문엔 모두 대답해준다.
보스는 준비됐나?
얘를 일로 보내면 됩니다.
예서야!
이번 턴에 죽일 수도 있겠는데?
유령의 수녀를 찾는 건가?
죽일 수 있냐? 발락아? 못 죽이네요. 또 여기서 아 이걸로 때려보자.
이 세상의 먹구름을
노틸 들어가겠습니다. 죽었다. 발락 막타? 반격이 죽겠네요 이거. 어쨌든 발락 후기는 이렇게 죽으면서 끝났죠. 어, 재밌었습니다. 운영이 재밌고 좀 복잡하긴 한데 익숙해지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 디버프 던전에서도 전무가 있으면 잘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벌과 영광.
그래서 저희 마지막, 저희 마지막 소용돌이가 끝났네요. 아, 어둠이 있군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발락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